자, 윤석열이가 신임 독립기념관장에 김형석 씨를 임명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와 미래 이사장, 고신대 석좌 교수. 이 사람 그 이전에는 총신대 역사교육학과 교수를 했습니다. 보수 개신교인 같아요. 오늘부터 임기를 시작했다고 하네요. 네, 인사청문회를 거치지 않고 바로 그 자리에 앉으면 바로 이 관장이 되는 건데요. 경남 진주 출신이군요. 뉴라이트 학자라는 데에는 뭐 누구도 부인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본인만 부인할 뿐이에요. 김형석 씨의 역사관을 보면은 독립기념관장감이 아닙니다. 예, 친일파 백선엽을 옹호했더군요. 여러분, 친일파 백선엽이 누굽니까? 간도특설대, 독립운동하던 분들 잡으러 다니던 일제의 그 괴뢰군 아니겠어요? 예, 김형석은 이런 친일파 백선엽을 두둔했습니다. 2009년에 대통령 소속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위원회가 항일 토벌 특수부대인 간도 특설대에 이 백선엽이 부역한 사실을 근거로 해서 백선엽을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규정을 했지요. <laughs> 여러분, 2009년이 어떤 사람이 집권하던 때였습니까? 2009년 MB입니다. MB 정권에서도 이 백선엽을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못 박았는데 그때 이 김형석이가 이를 비판했다는 거예요. 어떤 논리로 비판을 했느냐? 백선엽이 본인 회고록에서 자신이 간도 특설대 경력이 있었다라고 밝혔단 말이죠. 이렇게 자기 스스로 밝힌 거 봐서는 그는 간도 특설대에서 비난받을 일을 안 했다는 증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백선엽이 간도 특설대에서 반민족적인 행위를 저질렀다면 숨기려 했을 텐데 백선엽이 그걸 까지 않았느냐. 그렇기 때문에 백선엽이 비난받을 짓 안 했을 것이다. 지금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백선엽이 간도 특설대에서 반민족 행위를 했다면 이 부대에서 근무한 경력을 스스로 공개했겠느냐, 이런 얘기인데, 이런 식이라면은 자신이 과거 일제강점기 때 일제에게 부역한 그런 공직에 있었다, 이렇게 밝힌 사람들은 다 면책이 되는 겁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내가 항일 게릴라로 토벌했다 라고 하지 않고 우리 부대가 항일 게릴라들을 토벌했다, 이렇게 말한 부분을 갖고도 또 김형석이가 백선엽을 두둔하고 있어요. 내가 항일 게릴라, 독립운동하는 분들이죠. 항일 게릴라를 토벌했다. 내가, 내가, 내가 라고 하지 않고 우리 부대가, 우리 부대가, 우리 부대가 한 걸 보니까 백선엽 개인이 항일운동하는 사람들을 토벌했다는 증거로 볼 수 없다. 이 주장 펼치는 사람이 또 김형석이에요. <laughs> 나 이거 정말 참 너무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토벌했다 라고 하지 않고 우리 부대가 토벌했다 라고 하니까 이거는 백선엽 개인이 토벌했다는 증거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니, 백선엽이 무슨 쫄병이었습니까? 어?
뭐 그 부대에 뭐 몰래 들어간 항일투사였습니까? 어떻게 내가 토벌했다라고 하지 않고 우리가 했다라고 하는 것이 면책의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까? 와, 이건 정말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아, 대놓고 백선엽이를 두둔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이런 인간이 지금 독립기념관장이 된 겁니다. <laughs> 아, 정말 참. 자, 그리고 말이죠. 1919년 그때 3.1운동도 있었고요. 몇 달 안 돼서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상하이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우리 헌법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우리 헌법은 1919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받았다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김형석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1919년 대한민국 건국은 없었다. 우리나라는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함께 건국이 됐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뉴라이트를 구분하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이 건국됐다 이러면 뉴라이트입니다. 볼 것도 없어요. 왜냐? 1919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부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 이전에 건국된 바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임시정부가 실제적으로 어떤 영토를, 주권을 갖고 이렇게 국가가 기능을 수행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요. 그러나 우리 헌법이 그 법통이 어디에 있는지 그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못 받고 있는데 이걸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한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은 1948년 8월 15일에 건국된 것이 맞다. 근데 국가보훈부가 이번에 그 김형석이를 독립기념관장으로 앉히면서 김형석은 뉴라이트가 아니다. 그 사람은 1948년 건국절을 주장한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증거가 나왔네. 김형석 입에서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은 1948년 8월 15일에 건국된 것이 맞다. 나왔어. 뉴라이트야. 근데 뉴라이트를 독립기념관장 세웠네? 자, 결정적으로 예, 지금 뒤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한겨레 취재의 결과를 보니까 그 면접을 봤던 모양이에요. 독립기념관장 여러 후보들 앉혀놓고 면접을 봤는데 그때 일제 식민지배 때 그때의 한국인의 국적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때 그때도 우리는 임시정부의 국민이지 일본 제국주의의 국민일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이거는 무슨 독립기념관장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해야 할 정답입니다. 근데 누구야? 김형석이는 일본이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일본이요. 일제강점기 때 우리는 일본인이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지금 독립기념관장이 된 것입니다. 일본의 강제적인 국권 침탈과 식민지배를 합법화한 것이죠. 윤석열 정권은 사실 이 김형석뿐만 아니라 역사 관련 기관 요직에 뉴라이트 계열 인사들을 계속해서 임명해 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학중앙연구원장으로 취임한 김낙년 동국대 명예교수, 이 사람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한 사람이지요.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의 공동 저자입니다. 강제동원과 위안부의 강제성을 부정한 인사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돈 벌려고 몸 팔았다. 위안부 피해자분들을 그렇게 매도하고 모독한 자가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 잘 나가고 있어요. 지난 2월에 독립기념관 이사에 일제 식민지배를 미화한 박이택 낙성대 경제연구소장이 또 임명됐습니다. 이쯤 되면은 윤석열이는 친일 반민족 행위자라고 볼 수는 없죠. 사실은 그 시기에 태어나지 않았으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윤석열이는 토외다. 토외. 토착 왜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사도광산에 강제동원 그거를 넣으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본이 싫어 라고 하니까 그래 알았어 이러는 정권. 정말 이 부분에서 제가 일본어를 써서 참 죄송합니다만 가오 떨어지는 정권 아니겠습니까? 네, 윤석열과는 정말 1분도 같이 할 수 없는 역겹기 짝이 없는 반민족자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네, 김형석이가 오늘부터 독립기념관장이에요. 여러분, 김형석이가 있는 동안에 독립기념관을 가야 하겠습니까? 자, 거기 가지 말고 윤석열 타도운동에 나섭시다. 그것이 정의 아니겠습니까? 정의로운 길을 우리가 가도록 합시다.